자, 다항함수 f가 에프일을 다항함수라고 하니까 얘는 뭐다? 미분 가능하고 연속이야. 그냥 편안하게 미분 가능성 여부는 신경 쓰지 말고 미분 가능하다. 그 다음에 f prime 일이 일이고 f prime 삼이 삼일 때 이거 값을 구하래요. 자, 일단 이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풀이는 아마 답지도 그렇게 풀었을 것 같아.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의 제곱 빼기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니까 f prime 에프일의 제곱이 일이 되니까 에프이 일이니까 에프일의 제곱이 돼요. 이까지. 그 다음에 f가 미분 가능함으로 미분 정의를 쓰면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 곱하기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일 이렇게 쓰고 앞에 있는 거의 극한이 f prime 일이고 뒤에는 x가 일로 가니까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니까 대입을 하면 되니까 에프일 더하기 에프일 그래서 이 에프 일 f prime 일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집어넣어 주니까 이, 일, 삼, 육이 됩니다. 이렇게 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까지 가는 건 똑같아요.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지엑스라는 함수를 에프엑스의 제곱으로 둘 수 있잖아. 그러면 주어진 식은 x 빼기 일분의 gx 빼기 지일이 되지. 따라서 이거는 g prime 일이 되니까 얘를 미분하면 무슨 미분법? 합성함수 미분법이지. 바깥에 거 미분 곱하기 자체 미분. 됐나? 그 다음에 여기에 일을 넣으니까 이 에프 일 f prime 일 하니까 결과적으로 얘하고 똑같아집니다. 이렇게 풀면 f에 대한 미분 정의를 쓴 거고 얘는 그냥 에프엑스 제곱에 대한 미분 정의를 쓴 거. 둘 다 동일합니다. 답은 얘는 육이야. 육. 지울게. 답은 육입니다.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도 limit x가 일로 갈 때 x제곱 빼기 일분의 xfx를 뒤에 일이 있잖아요. 일을 일 에프 일로 두고 싶은 마음이 들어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두 번째 풀이 방법으로 지엑스를 엑스에프엑스로 두면은 이 식은 뭐야? limit x가 일로 갈 때 gx 빼기 지일이고 얘가 x 빼기 일이 되고 x 더하기 일.
그럼 앞에 거는 일로 갈 때 극한이니까 얘가 g prime 일이고, 맞나? 미분 정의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의 극한 한 점이 고정되고 곱하기 일로 가니까 이분의 일. 따라서 g prime 일을 여기서 이제 곱미분을 안다는 조건 하에 하는 거지. 앞미분 일 에프엑스 더하기 x f prime x. 맞나? 앞미분 뒷곱, 뒷미분 앞곱. 따라 여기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에프일 더하기 일 f prime 일이잖아. 그러면 에프일과 일을 더하면 사네요. 사 곱하기 일 over 이. 그래서 이가 답이 되죠. 그래서 이하고 이가 되고 이렇게 풀든가 아니면 이 식을 갖고서 f에 대한 미분 정의로 써서 풀어 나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나는 이거를 솔직히 방금 푼 거를 더 좋아하고, 근데 미분 정의를 제대로 하려면은 f에 대한 미분 정의로 풀기 위해서 이제 적절히 이건 x 빼기 일, f에 대한 미분 정의니까 x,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을 하고 싶고요. 맞나? 그러면 x 에프일이 더해지면 되고 빼기 에프일이지. 자, 이해갑니까? 여기에 x, f의 미분 정의니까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이 있어야 되는데 x가 있으니까 이렇게 x로 묶어내고, 자, 그러면 이 식을 이제 적절히 바꾸면 얘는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 곱하기 x 곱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일, 여기까지 다 계산됐지. 더하기 뒤에 거는 x 빼기 일이 약분되니까요. x 더하기 일분의 에프일이잖아. 맞나? 여기 x 빼기 일, 에프일이니까. 따라서 여기에서 이제 극한을 취하면 이 앞에 있는 이 식이 뭐라? f prime 일이고 뒤에는 일 넣으니까 이분의 일이고 일 넣으면 이분의 에프일이고 따라서 f prime 일이 얼마였어? 삼. 얘는 일. 그래서 이분의 사에서 이가 돼. 아마 이렇게 치환해서 푸는 게 좀 깔끔한데 처음 하는 사람 힘들 거고, 그 다음 두 번째 하는 사람도 이렇게 바꾸는 것도 좀 힘들 거고, 참 둘 다 힘들어. 미분 정의 쓰는 문제. 오케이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의 극한이다. 한 점은 고정되고 다른 점이 그 점을 향해 갔을 때 영분의 영꼴의 극한이 미분 정의. 자, 오케이.